안녕하세요, Kaz Game 채널입니다. 이번 영상은 랑그릿사 모바일 서밋 아레나 시즌8 글로벌 서버 128강 경기 영상입니다. 일단 로스터부터 가볍게 보자면 왼쪽 분은 광역 날빌 덱, 오른쪽 분은 좀 특이한 이제 정석 로스터였습니다. 물론 이제 탱커가 란디, 그 다음에 사나다료, SP 시그마, 엡실론, 이제 전설 쪽 캐릭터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암살자도 이제 4명이나 있어서 좀 정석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그래도 정석 덱이었습니다. 자, 일단 선밴은 무난하게 로젠실 선ban, 그리고 힐러 선pick이 나왔고요. 왼쪽 분은 일단 이제 RS 선pick 후에 기동력을 좀 늘려줄 베르너, 오른쪽 분은 무난하게 힐러 1pick, 2pick 탱커, 그 다음에 쭉 밴 픽이 이루어졌습니다. 이제 광역 날빌이다 보니까 이제 3pick 카유라까지는 굉장히 좋았다고 보고, 그 다음에 이번 영상의 좀 하이라이트인 사나다료랑 그 다음에 란디까지 나왔습니다. 일단은 초절을 받을 수 있는 사나다료에다가 상대방은 탱커가 없기 때문에 이제 광찍누만 당하지 않는다면 사나다료가 캐리가 가능하지만, 솔직히 이번 경기에서의 주인공은 카유라 쪽이 조금 더 이제 확률이 높았습니다. 사나다료는 글쎄라는 생각이 좀 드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자, 일단은 여기서 첫 번째 턴에 카유라한테 러쉬 줬고요. 플로렌티아가 일단 투탱 1힐 2딜이기 때문에 이제 오른쪽 분, 이제 한국 분인데, 오른쪽 분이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상대방이 들어오는 거를 어떻게 잘 받아치느냐, 그게 이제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탱커 먼저 행동을 해서 상대방 캐릭터 3개 움직이게 만들고요. 자, 일단은 여기서 카유라가 먼저 갑니다. 일단 보병용병이 보통 이제 잘 안 죽긴 합니다. 보병용병이기도 했고, 오토크라토. 그리고 오토크라토가 고유 패시브가 이제 맞을 때 또 스탯이 늘어나서 생각보다 진짜 오토크라토는 잘 버티는 것 같습니다. 초절도 없었는데 그냥 나무 위에 올려놨다고 크리가 터져도 버틴 모습입니다. 자, 이제 여기서 이제 헬레나가 들어오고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카유라가 베르나한테 좀 위험한 상황에 놓여 있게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이제 사나다료가 여기서 이제 열화의 무장이 터졌고요. 일단은 크루거 고. 재밌게 이제 먼저 왼쪽 분이 광을 먼저 치기 시작합니다.
畳みかけます。
자, 여기서 플로렌티아 행동이 남아 있었기 때문에 각성기를 쓰고 시계 터졌고요. 그 다음에 이제 카유라한테 어게인을 줘서 이제 뒤쪽에 있는 오토크라토부터 잡는 판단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제 크루거 광역기를 또 맞아야 한다고 생각해보니까 크루거를 먼저 잡는 것도 괜찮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사나다료가 단일 스킬로 때리고요. 근데 아쉽게 잡지 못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제 이건 무조건 잡을 줄 알았는데 크루거가 이제 공격 버프를 없애가지고 킬이 나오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제 잡을 줄 알았는데 좀 놀랐습니다. 자, 일단은 사나다료가 크루거 스턴을 넣어놨고요. 자, 란디가 헬레나한테 죽어버렸습니다. 역시 이제 길이다 보니까 창디였으면 살았을 텐데 길이다 보니까 두 번 연속 죽게 됐고요. 그 다음에 카유라는 이제 이렇게 되면은 사실상 이제 활약하기가 많이 힘들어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카유라는 솔직히 죽어도 그렇게 크게 피해가 가진 않습니다. 물론 이게 산 게 좀 놀라긴 했는데, 왜냐면은 이제 캐릭터가 4명밖에 없을 때는 카유라는 사실상 좀 힘들어졌고, 이번 이제 이렇게 되면 주인공은 사나다료가 뭔가 좀 다 해줘야 되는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
畳みかけます。
자, 바람의 분노를 사나다료한테 일단 썼고요. 그 다음에 추가타로 인해서 카유라가 죽었습니다. 중요한 거는 지금 왼쪽 분이 사나다료를 잡을 캐릭터가 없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제 사나다료를 잡을 수 있는 기회였는데 버텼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플로렌티아가 힐을 하게 되면은 창병 용병이라서 베르너라던가 헬레나는 잡기가 굉장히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一気に行きます よ。
그리고 여기서 드디어 오랫동안 참은 각성기 초탄똥 쌍염참 깔끔하게 RS도 잡으면서 경기가 거의 사나다료 캐리가 나왔습니다. 창병 용병이기 때문에 역시 잡지 못했고요. 저는 이제 카유라가 주인공인 줄 알았는데 사나다료가 주인공이 될 줄은 솔직히 상상도 못했습니다. 열화의 무장 상태가 아직 한 턴간 남아있기 때문에 한 명 더 죽이고 뭐 그렇게 되면 결과론적으로는 오른쪽 분이 이기기 때문에 사나다료 캐리가 나왔습니다. 자, 입실론이 빠지고 와타루가 들어갔고요. 일단 전설 딜러는 똑같이 4명입니다. 자, 일단 선밴 힐다, 선pick 란디가 나왔습니다. 이러면은 일단 오른쪽 분 조합이 이제 전설 캐릭터들이 많기 때문에 전설 캐릭터를 2pick으로 들고 올 확률이 높습니다. 일단 이번에는 이제 힐러가 픽을 해야 되니까 힐러 픽을 한 거지만, 자, 일단 와타루 전설 딜러죠. 그 다음에 4pick으로 사나다까지. 굉장히 특이한 이제 전설 풀 조합이 나왔습니다. 전설 4명 조합이 나왔고, 왼쪽 분은 그냥 이제 광역 찍누, 그냥 광역에 좋은 캐릭터들 위주. 부활도 있고 그 다음 광역도 있는. 다만 이제 부활이 있는 홍월지왕, 그 다음 빈센트라고 해도 이제 와타루의 발자르기, 그 다음에 등용검으로 인한 부활 무시, 게다가 사나다료도 부활을 무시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좀 기대가 되는 밴 픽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 두 번째 경기. 일단은 왼쪽 분 입장에서는 가장 좋은 게 크루거 먼저 들어오는 게 좋은데, 일단 이거는 실수인 것 같습니다. 빈센트한테 러쉬를 준 거는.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오른쪽 분이 할 만한 거는 상대방이 들어온 걸 또 받아치면 됩니다. 굳이 무리해서 들어갈 필요 없고, 자, 먼저 RS가 들어왔습니다. 이러면은 솔직히 오른쪽 분 입장에서는 thank you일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와타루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부활이 있긴 하지만 이렇게 와타루는 발을 자르고 등용검을 하면은 부활 무시가 가능합니다. 은근히 모르는 분들이 또 있더라고요. 와타루가 또 잘 안 나오다 보니까. 그래서 와타루가 날아가서 빈센트를 등용검으로 63,000의 데미지를 주고 죽였습니다. 이러면은 추가적으로 이제 항상 광역 조합을 할 때 중요한 게 이제 연계가 중요하거든요. 광역 조합 연계. 근데 그 연계를 중간에 이제 와타루가 잘라버렸고요. 그 다음에 뒤쪽으로 빠지면서 이제 시그마는 이제 뒤쪽으로 좀 안전한 곳으로 빠졌습니다. 스킬은 좀 아낀 감이 있는데 개인적으로 좀 아쉽습니다. 그 다음 여기서 일단 란디가 RS를 먼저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지금 열화의 무장이 터져 있는 상태였고, 그 다음에 다행스럽게 티타늄 부츠를 아마 끼고 온 걸로 보이는데, 일단 여기서 재행동을 하고, 그 다음에 각성기, 초탄통 쌈영참, Ultra Ballistic Fury of Wildfire가 이제 홍월지향한테 들어가면서, 홍월지향이 이제 부활이 있지만 요걸 당하면은 부활 금지 오라가 나와서 빈센트랑 홍월지향이 부활도 하지 못하고 이제 와타루와 사나다료에 의해서 죽게 됩니다. 개인적으로 진짜 와타루랑 사나다 캐리가 나온 그런 멋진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이제 128강 경기 중에서 이제 뭐 오른쪽 분이 한국 분인 것도 있지만 굉장히 좀 마이너한 캐릭터로 이런 승리를 거둔 이제 굉장히 마음에 든 경기 영상이었던 것 같습니다.
결과론적으로는 왼쪽 분은 크루거만 남게 되어서 경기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